조동사 플러스 have pp 부분입니다. 조동사 must have played pp 이런 경우인데요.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우리 한번 모두 알아봅시다. 이런 그룹이 있습니다. Would have pp, could have pp, might have pp 이런 그룹이 있고요. 또 어떤 그룹이 있을까요? 조동사 have pp. 여러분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Must have pp, can't have pp, might have pp. 어, might have pp가 아닌데요. May have pp인데 might have pp를 했었네요. 요즘 뭐 might have pp도 많이 쓰니까 상관은 없긴 하지만 may have pp라고 합시다. Should have pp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누었는데요. 이 모두가 다 조동사 플러스 have pp죠. 자, 질문 하나 갑니다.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어, 다시 말해서 여기는 다시 수정하면 여기는 may라고 합시다. might라고 하지 말고 would have pp, could have pp, might have pp, must have pp, can have pp, might have pp, should have pp. 뭐 shouldn't have pp라고 해도 상관없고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뭐뭐뭐에 대한 이건 가정이에요. 가정법에 would have pp, could have pp, might have pp를 쓰거든요. 가정법에. 그래서 가정 부분을 나타낼 때 요 would have pp, could have pp, might have pp 쓰고요. 요 must have pp, can have pp, might have pp는 다 뭐뭐뭐뭐에 대한 추측을 말하죠. 요건 강한 추측이에요. Must have pp. Can't have pp는 부정의 강한 추측. 그 다음에 may have pp는 가벼운 추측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반해서 should have pp는 후회나 유감을 말하죠. 그런데 어쨌든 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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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요 네 글자라는 얘기인데 이 네 글자 뭐가 들어갈까요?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입니다. 여기 can't have pp가 왔다 하더라도요. 이거 과거 사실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뭐 였을 리가 없다. 뭐 이런 과거 사실이 되는데 정리해 볼게요. Would have pp, could have pp, might have pp는 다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데 쓰여서요. 뭐뭐 했으면, 뭐뭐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식으로 과거 해석이 되고요. Must have pp, can have pp, may have pp는 좀 더 세분합니다. Must have pp는 뭐뭐 였으면 틀림없다 이고요. Can have pp는 뭐뭐 였을 리가 없다. May have pp는 뭐뭐 였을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추측과 관련되는데 였으면 틀림없다라는 건 좀 강한 추측이죠. 였을 리가 없다는 음, 강한 추측이긴 한데 부정의 추측이고요. 뭐뭐 였을지도 모른다라는 건 좀 가벼운 추측이라고 보는 거죠. 가능성이 한 오십 퍼센트 이하? 뭐 이 정도. 어, 그 다음에 should have pp는 후회인데요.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예요. 그래서 뭐뭐 하지 말았, 말걸, 뭐뭐 하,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또는 뭐뭐 했었어야 했는데요. Should니까 not이 없는 should니까 뭐뭐 했어야 했는데, 만약에 should not have pp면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